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5년 12월 20일 토요일 1시 31분. 예, 여기는 성산입니다. 제주도. 지금 제가 성산에서 표선으로 이사간이라고요. 성산에 집 방이 4개가 텅텅 비었어요. 그런데 이제 저를 가장 많이 도와주신 우리 김수현 보살님 아는 오빠가 장애인인데 오갈 데가 없대요. 그래가지고 지금 그 방을 제가 줬어요. 줬는데 이제 이분이 아무것도 없으니까 수저, 저분, 그 다음에 전기장판, 그 다음에 또 이불, 커피를 엄청 줬는데 커피부터 그 다음에 매트 다 달래요. 그런데 그 얘기를 들으니까 마음이 안 편하잖아요. 제가 조금 몸살이 났어요. 그래도 어떻게 해요? 갖다 줘야 하는데 다행히 오늘이요. 제주도 날씨 엄청 좋아요. 오늘 놀러 오신 분들은 아마 복 받았을 거예요. 오늘 제주도 날씨가요, 무려 20도인데 그냥 더워 죽겠어요. 여기 성산이요. 20도인데 그냥 완전 봄이에요, 봄. 오늘 놀러 온 분들은 얼마나 좋을까요? 이제 이 집은요, 성산에 제 단골집인데 정말 음식 잘해요. 제가 이제 여기서 먹다가 표선을 갔는데요. 표선 음식을 못 먹겠어요. 맛이 없어요. 근데 여기로 오려면 저희 집에서 16km 와야 돼요. 그러니까 쉽지가 않죠. 짬뽕 먹으러 왕복 32km면 기름값이 얼마예요. 그래서 이제 올 때마다 꼭 이 집에 들리죠. 먹으려고요. 하여튼 대한민국에서는 제일 맛있어요. 왜 그러냐면요, 제주도잖아요. 이 새우랑 홍합이랑 해물을 엄청 많이 주고요. 이 국물은 이 사장님 못 따라가요. 그 다음에 여집 오면요, 저 미니 탕수육 저번에 먹어봤걸랑요. 이 집에서 특허냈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. 이 탕수육이요. 그 다음에 진짜 맛있는 게요, 통문어 짬뽕인데 이건 두 사람이 먹었는데 한 3인분 줘요. 쟁반짜장 저번에 박사장이랑 먹었는데 엄청 맛있게 잡수대요. 쟁반짜장 그 많은 놈을 다 잡수고 거기다 밥을 막 비벼 잡섰어요. 근데 맛있대요. 돈베고기, 돈베는요 제주도 말 도마예요. 짜장이에요. 돼지고기 삶아갖고 줬더라고요. 짬뽕이야. 이거 엄청 맛있어요. 하여튼 이쪽 성산에 오시면 시간이 맞으면 제가 꼭 밥 사줄게요. 이제 저는 결혼을 안 해서 혼자 살기 때문에요. 돈에 부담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밥 사주는 걸 엄청 좋아해요. 이쪽에 성산에 오시면요, 010-3376-4938, 010-3376-4938 연락 주시면 제가 꼭 밥 사드릴게요. 행복하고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. 힘내세요. 화이팅.